안녕하세요. 국가공인 선생님의 수기술을 통한 근막 통증 관리 전문점 M.P.S 교정명가입니다. 모든 관리는 100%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10시에서 오후 10시까지이며 031-222-8875로 예약해주시면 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을 진정 아끼고 사랑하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몸간부 M.P.S 교정명가로 오세요. 정말 제대로 된 마사지 한번 받아보는 것이 소원이라면, 지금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거나 컨디션이 거의 제로 수준이라면, 일상이 늘 무기력하고 삶의 활력이 없다면, 몸 이곳저곳이 아프거나 어느 특정 부위가 매우 아프다면, 쫄쫄 굶거나 단내나는 뜀박질 할 필요 없는 행복한 다이어트를 원한다면, 사람은 누구나 예뻐질 수 있다는 데에 공감하고 지금보다 더 예쁘고 매력적인 얼굴을 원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M.P.S 교정명가를 찾아주세요. 뭐하는 곳인가요? MPS는 근육학 전문 교정원입니다. MPS는 Myofascial Pain Syndrome and Dysfunction, 즉 근막통증 증후군 and 기능 이상의 약자입니다. 따라서 M.P.S 교정이란 근막을 주 타겟으로 삼아 대상이 되는 근막 하나하나를 면밀하게 촉진하여 유연법 주무르기, 안무법 문지르기, 고타법 두드리기, 지압법 누르기, 견인법 끌어당기기 등의 수기술을 활용해 증후군과 기능 이상을 치유하는 학문입니다. 저도 가도 되나요? 마사지 한번 제대로 받아서 몸과 마음의 힐링을 되찾고 싶은 분, 업무 스트레스로 인해 두통이 잦거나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하는 분, 가사나 육아 등 생활 스트레스로 인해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분, 생리통 때문에 오래도록 고생하는 분, 양쪽 어깨나 뒷목 부위에 곰 10마리에서 100마리 정도 얹고 지내는 분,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자주 체하는 분, 만성변비에 시달리는 분, 불면증이나 우울증이 있는 분, 어깨결림, 팔꿈치 통증, 허리 통증, 무릎 통증 등 몸 곳곳에 통증이 있는 분, 아토피, 수족냉증으로 고생하는 분, 여드름, 기미, 주름, 탄력으로 고민 중인 분, 탈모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피로약 아라는 급성, 만성 피로에 최적화된 마사지이며 풀이풀이 몸풀이는 인체의 전반적인 구조 변이를 바르게 잡아주는 교정법입니다. 통증 119는 직업 혹은 생활 스트레스로 인한 통증을 관리합니다. 이외에도 발반사 관리, 얼굴 성형 관리, 비만 탈출 관리, 림프순환 관리가 있습니다. M.P.S 교정명가는 수원시 팔달구 교동 188 디클라우스 202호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철로는 수원역 9번 출구에서 나와 직진으로 도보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버스는 향교, 팔달보건소, 중앙침례교회이며 이춘택병원에서 가깝습니다. 중앙부동산과 한이마트 사이 골목으로 들어오셔서 직진 50m 오시면 왼쪽 편 건물에 M.P.S 교정명가 간판이 있습니다.
차를 가지고 오실 경우 건물 아래에 주차하시고 1층 중앙현관에서 202호를 누르고 종을 누르시면 문이 열립니다. 앞으로 유튜브 M.P.S 교정명가를 통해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